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 서울 제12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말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중에서 2번 아이언삭스, 그리고 바깥쪽에서 2위로 올라서는 8번 나는 스타와 3위는 10번 글라디아토레 A가 바깥쪽에서 3위로, 안쪽 1번 백색광채가 4위 따르면서 4마리가 앞선 채 이제 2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2번 아이언삭스, 이번 경주에서 첫 우승을 거둘 수 있을지, 바깥쪽 10번 글라디아토레 A가 바깥쪽에서 2위로 반마신차 뒤쫓고 있습니다. 한데 뭉친 4마리의 말들 3위부터 6위까지, 안쪽에서는 8번 나는 스타, 6번 다비키, 1번 백색광채, 11번 매니스피드까지 이렇게 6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7위는 4번 천년의 비입니다. 가장 하위권에서는 3번 리암스무니가 가장 뒤쪽에 11마리 가운데 가장 하위권에 처진 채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2번 아이언삭스 반마신차 앞선 채 바깥쪽 10번 글라디아토레 A는 바깥쪽에서 2위로 이렇게 두 마리가 앞섰고 8번 나는 스타와 11번 매니스피드까지 4마리가 앞선 채로 이제 3코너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2번 아이언삭스 선두를 놓치지 않은 채 3, 4코너까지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2번 아이언삭스, 바깥쪽 10번 글라디아토레 A, 지난 2월 이후 오랜만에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두 마리 반마신차로 앞선 채로 그 뒤에서 3마신차까지 거리차가 벌어진 채 3, 4위는 11번 매니스피드와 8번 나는 스타까지 이렇게 4마리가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 2마신차 앞서는 안쪽 단독 선두는 2번 아이언삭스입니다. 그 뒤에서 10번 글라디아토레 A와 한 가운데서 11번 매니스피드가 걸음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는 2번 아이언삭스입니다. 3위에서 2위로 올라서는 10번 글라디아토레 A가 안쪽에서 11번 매니스피드 안쪽에서 올라섰습니다. 10번 글라디아토레 A는 3위로 쳐졌고 그 뒤에서 4번 천년의 비가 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단독 선두는 2번 아이언삭스입니다. 2위는 11번 매니스피드, 4번 천년의 비, 10번 글라디아토레 A까지 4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12경주 2번 아이언삭스 직선주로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2위와의 거리차를 꾸준하게 벌려나갔습니다. 단독 선두로 경주 직선주로 결승선을 통과.